그렇게 돌침대 돌침대 했는데.
어? 선생님, 그럼 저한테 지금 프로포즈 하신 거예요?
선아 씨가 우리 집에 들어오면 되죠.
아, 선생님.
어머니가 이렇게 영웅이를 감싸고 다니까 제가 저 모양이죠.
애미야, 너 무슨 소리 하는 거야? 하여간 지금
아무도 없단 말이에요. 아유, 우리 집에 아무도 없어요. 안 돼요, 안 돼, 안 돼요, 안 돼요.
우리 마을에 일이 얼마나 많소. 만약에 저런 사람들이 지금 딴 데라도 걸어보면 지금 어쩌란 말이요.
애끼 이 사람들아.
그래. 그러면 할매도 한번 배워볼까?
할매가 컴퓨터 배우기 쉽다. 할머니도.
드론을 띄워 하늘에서 전방 후원 구조를 확인해 보았다.
할아버지.
세월 따라 흘러온 수많은 날들 자식 사랑 끝이
감히 어떻게 시애미한테 말대꾸야 이년이.
제가 시집와서 뭘 그렇게 잘못했다고요?
너 같은 년 필요 없어. 내 집에서 당장에 나가 당장.
그전에는 일하 있는데 그냥 머리가 할랑 벗어져 버리고 눈구녕이 쏙 빠져버리고 그냥 이빨도 쏙 빠져버렸어. 똥구멍도
굵은 게 이빨 빠지고.
좋은 날만 있을까? 이왕이라면 웃으며 살자. 말.